되게 재밌어요, 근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민미술관 서포터즈 녹지아미.
유하아미입니다.
오늘은 네오신당과 오늘의 말씀을 방문해주신 관람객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저는 그 작품 설명을 먼저 읽어봤거든요.
네네.
근데 밀레니얼 신당에 이제 청룡이랑 백호랑 이런 그 사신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근데 저는 어디 있는지 잘 몰랐는데 봐보니까 뭐 쓰레기 봉투에 부- 프린팅된 학이라든가 시계에 각인된 청룡이나 백호를 가져와서 쓰셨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저는 되게 재밌고 그야말로 딱 젊은 세대에 맞춰서 위트 있게 풀어낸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인상 깊게 다가왔었어요.
실리콘 손이 제일 인상이 깊었어요. 뭔가 좀 이질적인 <laughs> 어떤 그런 느낌을 받았고 이게 뭐지라고 만져보면 이게 대롱대롱 거리잖아요.
아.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어, 좀 물건 자체가 되게 어, 이게 여기 왜 있지? 신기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여기 가운데 있는 종말론 향수가 일단 저기 설명 읽으면서도 제일 먼저 들어오기도 했고, 그 일단 조말론이랑 <laughs> 종말론 그 언어유희 자체가 재밌어서 저는 그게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가운데 있기도 했고, 네, 눈에 제일 잘 들어왔었어요.
저 거울 작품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우리 집을 명당으로 왜 마음에 들었냐면 저걸 보면 진짜 저희 집도 명당이 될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이 트롤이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네.
왜냐하면 제가 평소에 트롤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트롤이 향을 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엽고 뭔가 이 트롤이 있는 신당은 귀여움을 숭배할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무릎이 한 쌍 더 있었다, 있었다면 더 쉽게 꿇을 수 있을, 있었는지도 몰라요. 무릎이 한 쌍 더 있었으면.
오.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해서 저기 하루 종일 고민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건데, 그러려면 성공했어요. 좀 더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laughs> 네.
빵꾸 가리려 발가락을 움츠렸네.
아.
입니다. 되게 난해하네요. 아.
이게 빵꾸라는 거는 남들이 볼까 봐 부끄러운 거잖아요.
네.
근데 발가락을 계속 움츠리고 있으면 제가 불편해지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마 남들의 시선 때문에 내가 불편한 것을 계속 하지 말고 그냥 빵꾸 있게 다녀라.
아, 빵꾸를, 네네.
있든 없든 내가 더 편안하게, 내가 더 편안하게 다니는 게 좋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닐까.
감추지 말고 이제 자신감 있게 내보이는. 네.
그림을 그려 무엇 무엇 아냐? 전시를 하여 수입 있나? 속상한 일들 너무 많은데 어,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 니나노 닐리리아 닐리리아 니나노. 얼씨 좋다 얼씨구 좋다 얼러리 꽃을 찾아서 나는 간다. 바쁘게 움직이는데 좀 쉬어가라는 얘기 같아요.
네.
붙잡을 게 필요해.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아무래도 사람이 혼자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결국엔 남한테 의지 안 하려고 해도 의지하게 되는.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혼자 살라고 해도 붙잡을 게 필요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